안녕하세요. 신나는 농부입니다. 일찍 일어나서 짝꿍 출근시키고 <laughs> 곧장 배밭으로 왔어요. 어제 하던 일 마무리하고 추워도 열심히 일한 그대 또 새참을 먹어야죠. <laughs> 저는 오뚜기 참깨라면 되게 좋아해요. 이제 컵라면 많이 먹진 않는데 가끔 먹을 때는 꼭 이 녀석을 데리고 오죠. <laughs> 지금 뜨거운 물에 물 부었고요. 자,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모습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. 아, 손이 많이 시려워요. 저 지금 옷을 몇 겹을 입었는지 몰라요. 자, 요거 조끼 입고, 요거 바람막이 애기 아빠 거 갖다 입고, 속에 또 따뜻한 거 입고, 몰라티 입고, 또 속에 내의까지. 위에만 5겹이네, 5겹. <laughs> 네, 지금 배밭에서 이렇게 트랙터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배밭을 다니면서 잔가지 파쇄 작업을 했어요. 근데 파쇄 작업하다가 지금 또 열심히 일했으니까 또 맛있는 새참을 먹어야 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새참을 먹으려고 이렇게 라면에 물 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아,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어디 한번 볼까요? 네, 제가 좋아하는 오뚜기 참깨라면. 오, 비주얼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좀 뜨끈한 국물 먹으면 좀 나아지겠죠? 어우, 손발이 너무 차요, 너무 차. 추워, 추워. 어우, 썰렁합니다. 근데 이게 또 이제 저 혼자 일하니까 여기 <laughs> 이게 스프링클러인데 꼭 마이크처럼, 네, 마이크다 생각하고, 네. 아, 추워라. 아, 이제 라면도 뜨끈한 라면이 다 완성되었으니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라면이 짜잔, 김이 모락모락 아주 맛있게. 오, 제가 이 참깨라면을 한 20살 때였던 것 같아요. 아, 방송 상태가 좀 원활하지 않다고 하네요. 이게 좀, 이게 요 밭이, 이 배밭이 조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목한 곳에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수신이 좀 약한가 봅니다. <laughs> 네. 아, 와, 맛있는 라면, 라면, 라면. <laughs> 아, 제가 새참은 저 혼자 일할 때는 꼭 새참을 챙겨가지고 이렇게 나와요. 와, 맛있겠다. 아, 오, 아, 지금 배밭에 로타리 작업하고 지금 잠깐 새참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 아. <laughs> 예. 새참 먹방. 새참 먹방. <laughs> 저 혼자 일할 때는 꼭 새참을 챙겨가지고 오는데요. 집에 있는 여러 가지 먹거리들과 커피 같은 거 챙겨 오는데, 오늘은 제가 어제 커피를 3잔이나 마셨더라고요. 3잔 마시면 좀 밤에 잠이 좀 잘 안 와요. <laughs> 이상하죠? 라면 먹고 있습니다. 라면. <laughs> 이 오뚜기 참깨라면은 제가 20살 때부터 엄청 좋아했던 라면, 20살 때가 아니라 한 22, 3살쯤이었나 봐? 그때쯤이었나 봐요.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이게 참깨라면을 먹기 시작했는데, 컵라면 먹을 때는 꼭 참깨라면을 <laughs> 먹어요. 저 이거 오뚜기한테 후원받은 거 아닙니다. 내 돈 내산. 내 돈 주고 내가 사서 먹는 라면입니다. <laughs> 이런 라면들 후원해주시면 감사하게 제가 받아 먹을게요. <laughs> 밭에 뒤에 이렇게 보이시죠? 제가 막 어제 한 7시까지 일하고 저녁에요. 어제 저녁에 7시까지 일하고 오늘 이 밭을 오전 중에 끝나려고 좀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히 했어요. 하다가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<laughs> 일할 때는 꼭 새참을 챙겨 먹어야 돼요. 그래서 새참 먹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이건 라면도 없이, 아니, 김치 없이 먹어도 전 좋더라고요. 라면 먹을 때까지만 곁에 있어주세요. <laughs> 이제 <clears throat> 이거 라면 먹고 조금만 작업을 하면 이제 여기 한 고랑 남겨놓고 제가 이게 새참을 먹기로 했습니다. 그거는 조금 굵직굵직하게 파쇄가 되는데, 그 잔가지 파쇄기 그거는 조금 더 아주 잘게 분쇄가 돼요. 분쇄. 분쇄? 예, 이거에 비하면 분쇄예요. 분쇄. <laughs> 네. 아, 네. 제 오뚜기 관계자분 계시면 저 신나는 농부에게 이 맛있는 새참 참깨라면 후원해 주시면 <laughs> 이 트랙터 위에서 하는 작업은 조금 춥기도 하고 <laughs> 네, 조금 썰렁해요. 작업하다 보면. 그래서 옷을 이렇게 겹겹이 막 입었기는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좀 손끝이 춥고 장갑도 두 겹 꼈거든요. 근데도 손도 시렵고 오늘은 조금 쌀쌀하네요. <laughs> 어제는 정말 완연한 봄 같더니. <laughs> 이거 라면 다 먹고 저거 마지막 한 고랑 마치고 집으로 이거 갖고 가면 저 라면 정도면 돼요. 또 이따가 12시면 밥 먹을 거거든요. <laughs> 저 이건 새참입니다. 이건 새참이에요. 그러니까 아침과 점심 사이에 먹는 사이참, 새참. 그리고 또 이제 오후에 또 일을 하면 오후에도 또 새참을 먹어야죠. <laughs> 네. 노동은 이게 적당한 이렇게 음식이 좀 들어가 줘야 돼요. <laughs> 배밭 전지를 마치고요. 굵은 가지들은 싹 드러내고 잔가지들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거 트랙터 뒤에다가 가지 파쇄기를 연결해가지고요. 제가 이거 파쇄 작업을 좀 했습니다. 갖고 작업하다가 지금 새참을 또 먹어줘야 또 일을 하죠. <laughs> 막걸리 한 잔까지는 못하겠고, <laughs> 네. 이거 컵라면 하나 먹어도 배 안 불러요. 사실은 그냥 요기를 하는 거죠. 요기. <laughs> 제 몸매 비결의 그 원인이 다 이게 하루 5끼입니다. 하루 5끼. <laughs> 제가 그 통통하잖아요. 이게 다 농사의 어떤 농업에 최적화된 몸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배도 좀 나오고 <laughs> 살처미도 좀 있고 <laughs> 전 제 몸을 사랑합니다. <laughs> 네. 네. 아니 5끼 안 먹을 때도 있어요. 한 4끼 정도만 먹을 때도 있는데 일할 때는 꼭 새참을 먹어줘야 돼요. 네. 오늘은 오뚜기 참깨라면. <laughs> 오뚜기 참깨라면으로 새참을 먹고 있습니다. 맛있어요. 제가 예전에 <clears throat> 20대 초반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막 하면서 아침에 그 주말이면 아침에 10시에 이렇게 오픈을 하는 펜시점이었어요. 갖고 <clears throat> 아침에 오픈하기 전에 이제 같이 알바하는 친구들이랑 편의점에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참깨라면과 뭐 김밥을 먹거나, 그때 김밥이 있었던가? 참깨라면하고 소세지 정도였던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때는 뭐 GS25, CU 같은 거 없었어요. 그냥 24시 편의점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24시 편의점이었지 그 편의점에 어떤 브랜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익산 시내에 있는 창인동에 있는 어떤 그런 펜시점이었었는데 거기 알바할 때 같이 알바하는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있고 같이 이렇게 아침에 모여서 다들 밥 못 먹을 때 이렇게 참깨라면과 소세지 같은 거 <laughs> 하나 먹으면서 출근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때부터 제가 참깨라면을 좋아했습니다. 어쩌다가 이렇게 먹을 기회가 있으면 꼭 오뚜기 참깨라면이라는 거. <laughs> 네, 지금 좀 많이 불었어요. <laughs> 불었어도 참깨라면이니까 네, 얼른 먹어야겠어요. 정말 달콤하네요. <laughs> 네. <laughs> 일하면서 먹어서 더 달콤한가 봐요. 네. 아우. 빨리 먹고 오늘 좀 바쁘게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을 우리 오늘 그 농업 현장에서 <laughs> 빨리 움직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참깨라면을 이렇게 불어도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 많이 차가워졌어요. 아, 그래도 맛있다. 오뚜기 참깨라면. <laughs> 네, 보고 계신 분은 네, 스폰 네, 거절하지 않겠습니다. 네. 더 따뜻하면 더 좋았겠는데 이 국물을 못 마시겠네요. <laughs> 차가워져가지고. 네. 아, 방송에 욕심을 내가지고 라면을 포기했습니다. 맛있어요. 참깨라면. 참 신기하죠. 세월이 변해도 그 맛이, 그 라면의 그 고소하고 그런 맛이 참 좋아요. 와. 아이고. 제가 조금 더 따뜻했으면 이 국물을 다 먹겠는데 많이 차가워가지고 더는 못 먹겠어요. <laughs> 오뚜기 회장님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아, 이 국물을 제가 버리는 일이 생겼네. <laughs> 이 배나무를 잘 기억해야겠네요. 이 배나무는 오뚜기 참깨라면에 국물을 먹었으니까. 네. <laughs> 네, 맞아요. <laughs> 좀 있으면 점심 먹어요. 네. 아, 저는 농사를 지으면서 하루 세 끼를 진짜 잘 챙겨 먹어요. 저희 어머님 덕분에. <laughs> 제가 아침 먹고 나와서 일하면 점심 때 저희 어머님이 점심 때 맞춰가지고 딱 점심 챙겨주셔가지고 제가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지금까지 오뚜기 참깨라면과 함께한 신나는 농부의 새참 먹방이었습니다. 오뚜기 참깨라면이라면 언제든 환영합니다. <laughs>